오야, 내 근처에 왼쪽, 이쪽. 에스더블유. 들었는데 확실히. 있어, 있어. 걷는 소리 들려. 어, 내, 내 바로 밑에 있어. 내 바로 밑에. 내가 있는 집 바로 밑에 있어. 들어간다고? 뭐 알아서 해. 어, 그렇지. 불을 던져야지. 몰라.
Under fire!
손가락이 꼬였어.
Whoa, not yet.
고마워. 근데 필요 없어.
Oh, faithful. Fixing my armor.
어, 또. 얘 회중론 양 늘었냐? 응. 오케이. 봤어. 어, 안 맞고. 모르겠어. 오, 왼쪽, 왼쪽, 여기. 이쪽, 이쪽 사이드. 빨리 내려와서 이쪽으로 가는 게 나아. 어, 글로 가는 게 나아. 애들 합류한다, 합류한다. 많이 때렸어. 스나 피했고. 합류했어, 저쪽에. 서로 주고받았어. 너무 아프다. 나 회복한다.
Armoring up. Ooh, under fire.
에이, 그 다음 달장이 쟤들 바뀌니까 알았어 하겠지 뭐. 내려오냐? 스나를 아예 못 쏘진 않아, 애들이. 비슷할 듯 우리랑. 자리는 쟤들이 훨씬 안 좋은데 지금. 야, 하나 나한테 가까이 온대?
Fixing my armor.
발소리 들린다. 왔다, 들어왔다. 야, 피 얼마 안 남았어. 따버려 이거. 불딜, 불딜, 불딜. 잡았다. 오케이, good. 조심해, 조심해. 나 거기 있으면 살아나. 이쪽으로 오면 안 되냐 너?
Restoring some health.
왔다. 내, 나한테 왔다.
Armoring up.
<laughs> 야, 야, 나중에 너 꼭 보여줄게. 야, 이래서 미니건이 안 되는 거야. 알았냐? 어? 그리고 네 불딜이 너무 좋았어. 불딜 진짜 잘했어. 네 불딜 위에서 애들이 미니건 쏘고 있으니까 속도 느려지자. 빡불딜 당하는 거야. <laughs>